안녕하세요, 치치입니다. 본격 더위가 시작되면서 장미들도 이상 증세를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지난 여름 장미 관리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보시고 보다 건강한 여름 장미 키우기 실전에 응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봄꽃이 지고 온도가 오르면서 비가 내리지 않고 건조해지면 이미 에너지를 많이 소모한 나무가 통풍까지 불량해지면서 나무 안쪽에 잎이 노랗게 변하고 응애가 발생합니다. 이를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는 봄꽃이 시든 직후에 통풍을 위한 전정 작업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름철 장미 전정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니 아직 전정을 하지 못하고 망설이는 분들이 계시다면 잘 참고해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키가 작은 관목장미의 전정을 해보겠습니다. 잎이 풍성한 장미를 자를 때엔 어디부터 손을 대야 할지 가늠이 되지 않을 때가 많은데요. 그래서 저는 지면 가까이에서 죽은 가지 또는 너무 오래 묵어 목질화되고 노화되어 더 이상 꽃이 많이 피지 않는 가지를 먼저 잘라주며 시작합니다. 노화된 가지가 너무 굵어 전지가위로 잘리지 않는다면 원예용 톱을 사용해 자릅니다. 다음으로는 나무 안쪽을 향해 자란 가지와 불필요하게 얇고 짧은 가지를 모두 제거해 에너지가 분산되는 것을 방지하고 통풍이 원활하도록 만들어줍니다.
나무 안쪽 전정이 어느 정도 완료되면 시든 꽃을 제거하며 전체적인 수형을 다듬어 줍니다. 겨울 전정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강한 전정은 피하고 일률적인 높이에서 자르거나 둥근 모습이 되도록 전정하는데, 가지를 자르면서 병든 잎 또는 노화되어 노랗게 변한 잎 등도 함께 제거합니다.
다음은 덩굴장미 전정입니다. 덩굴장미는 관목장미와는 반대로 기본 원줄기는 너무 노화되어 꽃이 피지 않는 이상 가급적 자르지 않습니다. 덩굴장미를 전정하기 전에는 먼저 유인하며 묶어두었던 끈을 모두 풀고 시작합니다. 다음으로 관목장미와 마찬가지로 너무 노화된 가지를 자르거나 덩굴을 형성해 꽃을 피우지 못하는 낮은 가지는 지면 가까이에서 바짝 잘라 새로운 덩굴줄기가 성장할 수 있도록 하고, 지저분하게 여러 갈래로 나뉘어진 줄기는 가장 건강하고 긴 하나의 줄기가 되도록 잘라줍니다. 그리고 봄에 꽃을 피웠던 줄기를 눈 두세 개만 남겨 짧게 자르면 덩굴장미 전정이 완료됩니다.
덩굴 줄기는 새롭게 유인해 묶어주고 전정한 가지 중 연필 굵기 이상의 단면에는 마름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톱신 페스트를 발라준 뒤 마지막으로 비료 시비를 하면 모든 전정 작업이 완료됩니다. 오늘은 장미 전정 방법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